지금까지는 NDI 압축 기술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제는 네트워크에 대한 기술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내 카메라가 네트워크를 이용을 해가지고 신호를 보내면 뭐합니까? 상대방이 알아채지 못하면, 즉 수신하지 못한다면 말짱 꽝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구형의 IP 비디오들은 어떤 식으로 이것을 처리를 했냐 하면 IP 주소를 일일이 다 부여를 하고 가져다 쓰는 놈이 IP 주소를 다 등록을 해가지고 몇 번 가져다 써야지, 몇 번 가져다 써야지 이거를 계산을 해야 됐었어요. 그러니까 힘들죠, 찾기가. 그래서 이게 어려워지다 보니까 IP 주소를 관리하는 IP management 소프트웨어를 따로 만들어서 서버를 구축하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비용이 올라가고 사용은 더 복잡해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엔디아이는 이렇게 무식하게 처리하지 않아요. 엔디아이는 엠디엔에스라고 하는 검색 기술을 사용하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법한 Bonjour라는 네트워크 프로토콜을 사용합니다. 쉽게 말해서 NDI 장치는 네트워크에 딱 연결되는 순간 자기 자신을 소개하기 시작해요. 뭐 나 종로의 김도환이요. 나를 데다 쓰실 분들은 가져다 쓰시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거죠. NDI 소스를 가져다 쓰고 싶으면 네트워크 목록에서 엔디아이에 등록된 애들을 쭉 살펴본 다음에 그 목록에 있는 애들을 체크해서 바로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것이 NDI 네트워크의 검색 특성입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이걸 TriCaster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TriCaster에서 소스 찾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엔디아이로 연결된 소스들이 쭉 나와요. 그럼 그 중에서 내가 필요한 소스들을 선택하기만 하면 바로 소스 채널로 등록이 됩니다. 그럼 끝이에요. 이게 재밌는 게 이 소스를 TriCaster에서 갖다 쓸 수도 있고 내 컴퓨터에서 preview용으로 한번 볼래 라고 해서 똑같은 소스를 가져다 쓸 수도 있고 레코더에서 이걸 갖다 쓸 수도 있고 자막기에서 이 소스를 똑같은 걸 갖다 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다시 얘기를 하면 네트워크 대역폭만 허락된다면 여러 개의 소스를 무제한으로 분배하는 것이 가능해진다는 얘기예요. 물론 아무런 제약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네트워크의 대역폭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라는 전제 조건이 붙었죠. 그러니까 이 대역폭을 넘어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만약에 서른두 개의 full NDI HD 소스를 가지고 온다라고 하면 그래야지 뭐 multiview도 띄우고 그리고 switching도 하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백 메가비피에스 곱하기 서른두 개니까 총 삼 점 이 기가비피에스가 나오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기가빗 이더넷 하나로 서른두 개 소스를 불러와서 TriCaster에 넣으려고 하면 안 되겠네요. 우리의 상식선에서는 이게 안 돼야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또 이게 돼요. 생각해보면 참 이상하죠. 이런 상황을 뉴텍이 생각하지 못했던 게 아닙니다. 뉴텍은 몇 가지 상황들을 가정해서 NDI 기술을 만들게 됩니다. 여기 TriCaster의 동작 화면을 한번 보시면요. 자, 이쪽 좌측 상단에 있는 것은 TriCaster의 multi-view 화면이에요. 여러 개의 소스들을 한 번에 가져와서 볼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고요. 모니터링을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preview와 피지엠 화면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실제적으로 외부로 출력되는 소스가 되는 거죠. 동작하는 방식은 multiview에 있는 소스를 preview로 올린 다음에 take나 auto 버튼을 이용을 해서 전환해서 피지엠이 나가게 되는 이런 동작 방식들이 아주 기본적이고 표준인 production 동작 방식이 됩니다. 그런데 바꿔서 얘기하면 preview나 피지엠이 아니면 multiview 상태의 화면은 이게 보이기만 하면 됐지 선명하고 full 해상도로 보일 필요는 사실은 없잖아요. 그래서 뉴텍은 한 가지 꼼수를 생각해내게 됩니다. 아니, multiview 화면은 어차피 미리 보기만 되면 되니까 multiview용으로는 아주 작은 대역폭을 내보냈다가 이거를 preview나 피지엠으로 딱 얹은 그 순간에 full 해상도, full bitrate로 다시 바꿔주면 어떨까? 그러면 수십 개의 채널이라도 그냥 기가빗 이더넷 하나로 처리할 수 있을 텐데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 아닙니까? 그래서 엔디아이는 mainstream과 substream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의 full NDI 같은 경우에는요, 에이치디를 기준으로 해서 백 메가비피에스의 mainstream이 서비스가 되고요, 십 메가비피에스의 substream이 같이 서비스가 돼요. 그러니까 multiview 화면에서 볼 때는 십 메가비피에스로 서비스를 하고 있다가 이거를 preview나 피지엠으로 얹는 순간 백 메가비피에스의 오리지널 해상도로 순간적으로 바꿔서 내보내게 되는 거죠. 이걸 상식으로 생각할 때는 어 이러다 이거 끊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을 하실 수도 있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고요. 이 소스의 전환들이 굉장히 순식간에 일어나기 때문에 쓰시는 분들은 이게 substream에서 mainstream으로 바뀌는지 전혀 모른 채로 사용을 하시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mainstream과 substream을 사용하게 되면 네트워크 대역폭이 획기적으로 줄어들게 돼요. 아까 우리가 삼십이 채널의 엔디아이를 전송한다라고 했을 때 백 메가비피에스 곱하기 삼십이에서 총 삼 점 이 기가비피에스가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왔었죠. 그런데 이거를 mainstream, substream으로 나누어서 계산하게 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피지엠하고 preview 이 두 가지는 백 메가비피에스로 그냥 내보내요. 그리고 나머지의 삼십 개의 채널들은 십 메가비피에스로 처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십 메가 곱하기 삼십 해봤자 삼백 메가죠. 여기에 피지엠 preview를 합치니까 총 오백 메가비피에스만 가지고 서른두 채널을 switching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가비트 랜선 하나로 삼십이 채널의 비디오를 동시에 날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뭐 미쳤다라는 소리가 절로 나올 정도로 획기적인 기술입니다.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서른두 개의 에스디아이 케이블 라인을 그냥 랜선 하나로 대체할 수 있다. 이거는 뭐 우리가 이전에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도 한 가지 제약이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은 바로 TriCaster에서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엔디아이를 소프트웨어적으로만 사용을 하는 vMix, Livestream, 오비에스 이런 데서는 mainstream, substream 간의 전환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즉 모든 NDI 전송을 mainstream으로만 해야 돼요. 그런데 근데 이거는 좀 우리가 이해를 해줘야죠. 뉴텍이 아무리 NDI 기술을 공개했다 하더라도 걔네들도 뭐 먹고 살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TriCaster에만 이런 기능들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바로 피티지 컨트롤에 대한 부분입니다. 씨씨티비라는 것이 처음 등장해서 벌써 수십 년이 흘렀지만 기본적인 구조는 거의 변하지 않았어요. 비디오나 오디오 같은 신호를 전용 케이블로 전송을 하고, 그리고 피티지 컨트롤을 위해서는 serial 케이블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좀 문제가 있죠. 이게 카메라별로 동작하는 프로토콜이 다 다른 거예요. 대표적으로 뭐 소니의 비스카 같은 기종들이 있고요. 그리고 뭐 펠코 디니, 펠코 피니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규격들로 serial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피티지 컨트롤을 하다 보니까 이게 구성도 좀 힘들고요. 케이블 연결하는데도 제약이 많습니다. 또 똑같이 연결했는데 어떤 것들은 호환이 되고 뭐 어떤 것들은 호환이 안 되고 serial 케이블 라인 하나를 잘못 연결하고 이런 문제점들이 많이 존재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거를 엔디아이에서 피티지 컨트롤을 되게끔 만들어 놓으니까 굉장히 편리해진 거예요. 프로토콜도 통일이 되고요. 오디오 비디오 피티지 컨트롤을 한 개의 라인으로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배선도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편리한 게요, IP 기반으로 컨트롤이 되다 보니까 전용 컨트롤러가 아니라 TriCaster나 아니면 스마트폰 피씨에서도 피티지 카메라를 컨트롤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카메라의 기종에 따라 가지고 전원이 들어가는 피오이까지 지원을 한다고 하면 랜선 하나로 비디오, 오디오, 전원, 탈리, 피티지 컨트롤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게 되니까 공사하거나 시공하는 게 엄청나게 편리해지게 됩니다. 또 마지막으로 엔디아이를 이용해서 케이브이엠 신호도 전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케이브이엠은 말 그대로 키보드, 비디오, 마우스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세한 것은 다음 시간에 NDI Tools에 들어있는 NDI 모니터에 대해서 다루면서 설명을 한 번 더 드리겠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엔디아이를 사용하면 공짜로 IP 기반의 케이브이엠 스위처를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용으로 써야 되는 뭐 서버나 공용 워크스테이션에다가 NDI Screen Capture를 설치를 해두고요. 내 자리에 있는 내 컴퓨터에다가 NDI 모니터라는 프로그램을 연결을 해두면 NDI 모니터를 이용을 해서 원격지에 있는 NDI Screen Capture가 설치되어 있는 컴퓨터의 화면뿐만 아니라 키보드, 마우스까지 전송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리에서 다 컨트롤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작업들은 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워크스테이션이나 서버를 관리할 때 사용하던 기술인데, 지금까지는 이걸 하려면 IP 기반의 케이브이엠 스위처를 구매했어야 됐어요. 그런데 엔디아이는 간단하게 메타데이터 영역에 케이브이엠 신호를 보냄으로써 이 모든 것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지금까지 NDI 동작의 기술적인 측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엔디아이라는 것들이 기술적인 이해를 조금만 하면 우리가 쓸 수 있는 무궁무진한 일들을 아주 쉽게 처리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이기도 하고요. 기술적인 기반에 대한 이해가 별로 없다면 뭐야, 내가 하려고 하는 기능 잘 안 되네 이러면서 포기하기 딱 좋은 기술이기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엔디아이를 이용해서 영상 제작과 프로덕션 구축을 좀 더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엔디아이를 지원하는 하드웨어가 뭐가 있고 소프트웨어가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